톨토실입니다. 오늘은 끄끄 언니가 경매건이랑 같이 묶음 배송해가지고 3만원치 랜덤박스 구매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같이 여러분들이 한번 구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마찬가지로 뽁뽁이를 깔아주고 왔고요. 끄끄 언니가 랩핑지는 거의 다 가지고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거 랩핑지 믹스 정말 이쁜 아이들로만 구성을 해드렸거든요. 이게 경매 참여하신 분들만 아실 것 같은데 이거 정말 이쁜 아이들로만 구성되진 랩핑지 믹스 25장 2,000원짜리 원가는 4,000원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 다음 야가 이런 랩핑지도 한 50장 이상 들어가는 것 같고요. 뭔가 언니가 없는 랩핑지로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런 대떡 메모지 한 권, 이거 리트리 출처인 것 같아요. 리트리 출처 대떡 메모지 한 권, 아이고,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거 감자튀김 모찌, 책 모찌, 그리고 집순이 모찌, 이거 냉장고 모찌, 블루베리 배염, 그리고 이거 스트로베리 까미, 다음 이거 몇배로 오리지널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 여기에 이거 유광아트 재질이랑 투명 인스 재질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도무송 한번 소개시켜보도록 할게요. 도무송은 언니가 없는 걸로 넣어주려고 했고, 언니가 없는 거 두 세트씩 넣어줬어요. 게임기 까미 두 세트. 원래 두 세트씩은 넣으면 안 되는 건데 한 세트씩은 그냥 선물이라고 언니가 봐주면 될 것 같아. 그 다음 이거 땅콩 까미, 이거는 가지까미, 그리고 이거는 군인수수 확대를 좀 해주고 왔습니다. 다음 이거 핫도그 도무송 두 세트, 이런 축구잼 수환이 출처고 이거는 승희님 출처, 그리고 이거 벨매미, 그리고 아이고 라푼젤 매미, 오트밀 매미, 그리고 졸업수수, 이거 수박에이드 수수, 그리고 이거 베어랑 쥐수수까지 이렇게 넣어줬고요. 이렇게까지가 구성은 끝났는데 언니 거 뭐지 구성을 하다 보니까 7만원 이상으로 <laughs> 한 것 같고, 거기다가 추가로 덤까지 넣었는데, 우선은 언니가 너무 많이 구매해줘가지고 이거 선물수수 도무송을 5세트를 선물로 줬어요. 언니가 곧 판매기를 한다고 해서 선물수수 도무송은 필수잖아요, 판매기들한테. 그래서 이렇게 선물수수 도무송까지 넣어줬고, 그리고 이거 호박 이거까지 이렇게 먹거리 덤까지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우리 끄끄언니 물품 소개 영상이었고요. 또 다시 포장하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끄끄 언니 것도 포장을 한번 해봅시다. 우선은 이거를 모아주고.
언니가 정말 참여한 거가 있어가지고 그것까지 넣으려면 조금 포장 공간이 조금 부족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얘가 이렇게 이건 되겠다. 다음 이거를 포장을 하는 게 나으려나? 여기다가 이거 두 개만 넣고, 아, 이건 너무 작을 것 같고 팝콘 봉투 갑시다. 저도 이제 팝콘 봉투를 구매할 거거든요. 스마일 감자 봉투. 그것도 고민 중이어서 그럼 이제 이것도 구매 가능하실 거예요. 이게 포장하기가 좋잖아요. 돈이 많이 들어왔을 때. 어머야. 잠시만요. 다음 이것도 이렇게 넣어줘야 되는데 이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위쪽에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깜짝이야 이렇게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 토실동선 이렇게 해서 어! 설마! 설마 아니지? 안 들어가는 거 아니지? 에이 설마. 딱 난리 났다. 잠시만요. 어머나? 잠깐만, 이거를 옆으로 세워줄까? 됐다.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 이거 될라나 모르겠다. 이게? 큰일 났는데 안 들어가지면 뭐 끄끄 언니는 <laughs> 택배박스 두 개로 가야 될 것 같기도 한데요. 아, 택배박스 두 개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죠. 네, 택배박스 두 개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그럼 이 물품들이랑 이것들을 그냥 포장을 해줍시다. 시간 관계상 이렇게 해줘요. 이것만 한 개만 이렇게 해주고 이거를 그 다른 봉투에 넣읍시다. 또 이거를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는 이렇게만 넣어줄까요? 그리고 이거를 닫고 이렇게만 넣어줍시다. 어차피 두 박스로 갈 거라서 안전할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닫아줍시다. 그다음에 이렇게 닫아주고 택배박스 두 개를 합쳐야 될 것 같아요. 이미 한 개를 더 준비긴 했는데 두 개가 필요할 줄은 몰랐습니다. 이거를 잠시 옆에 놔주고 한 개를 더 가지고 와야겠어요. 아이고, 여기는 미니 덤매가 조금 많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미니 덤매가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뽁뽁이를 가져야겠다. 이렇게 가지고 왔고 여기다가 한 개씩 차근차근 넣어줍시다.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다음 이것도 5권, 다음 5권 이게 써주자. 아이고, 뽁뽁이가 계속 올라와 있어가지고 영상 재밌나요, 여러분들? 영상이 재밌을지 모르겠네요. <laughs> 오, 자리가 너무 많았네? 아, 맞아. 이것도 있지? 여기까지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 그리고 언니가 그 경매 그때 1등 해가지고 요 까미컵을 주기로 했단 말이죠? 이것도 이렇게 같이 넣어줄게요. 이게 박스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박스가 들어갈려나? 박스까지 웬만하면 넣어주고 싶은데 박스가 안 들어가면, 어? 들어가네? 대박, 딱 들어간다. 헐. 박스까지 이렇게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와, 대박. 그리고 최대 단골에 드린 ABC 초콜릿 선물까지. <laughs> 이걸 꼭 넣어주고 싶었답니다. 옛날부터. 아이고, 잠깐만요. 됐다. 그 다음 여기에 제가 공부하면서 먹는 사탕까지. 대박, 딱 들어간다. 아, 너무 좋아. 이렇게 포장을 해줍시다. 그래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끄끄 언니 물품식 영상이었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낼게요. 여러분들 안녕!